조선비즈 권유정 기자에 의한 르포 기사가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포스코 퓨처 M에 대한 얘기인데요. 어, 기사 제목은 어, 축구장 이십삼 개 크기의 씨씨티비 이천 개, 포스코 양극재 공장, 요게 제목이었는데, 예, 저는 그, 그 보도 내용에 있는 내용 중에서 공정에 이상이 있을 때는 알림을 띄워 조치한다. 복잡한 양극재 공정 특정상, 특성상 중간 단계에서 문제가 발생하면 전체 생산 차질을 빚을 수 있다. 음, 이것이 저는 또 제 입장에서는 중요하게 다가왔습니다. 에이아이 등 접목해 공정 생산 효율을 올렸다. 일만 이천 톤 규모 창고도 자동화되어 있다. 광양공장 중심 value chain 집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그 양산 규모는 그 약 구만 톤으로 되어 있고 단일 규모로는 세계 최대 규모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육, 칠 킬로와트 아워 전기차 배터리 약 백만 대를 만들 수 있는 양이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고요. 어, 현재 그 연간 양극재 생산 능력은 십만 오천 톤으로 에코프로 프로비엠 뭐 육십 퍼센트 수준이다. 아, 그럼 에코프로비엠이 더 많이 나온다는 얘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어, 단일 공장으로는 뭐 세계 최대 규모라고 얘기했지만 에코프로비엠이 더 생산량이 많은 거로 되어 있네요. 공정에 대한 설명으로는 품질 분석, 재료 투입, 가열, 소성, 물류, 운반, 창고 관리 등 대부분 공정을 자동화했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고, 공장 자동화로 비용 절감은 물론 생산성과 조업 안정성을 높인다는 목표를 회사에서 설명했답니다. 어, 가열에 쓰이는 도가니를 교체하는 공정은 에, 산업용 로봇이 대신하고 있고, 어, 광양 공장에는 약 오백 명의 직원이 근무 중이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음, 전체 직원이 아니고 광양 공장만 얘기하는 모양이죠. 어, 이 설명 중에 제품들이 창고에 보관되는 기간은 삼 일도 안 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제 이 예, 보도 내용에 예, 제가 이제 필이 꽂혀가지고 설마 이렇게 잘 할까? 라고 못 믿어서 분석을 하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입출고 모두 자동으로 이루어지고 품질 유지를 위한 에, 온습도 시스템에 의해 알아서 관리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음, 좋아요. 뭐 창고 관리, 그 온습도 관리 잘하고 이런 거.
어, 향후 이차전지 콤플렉스가 완성되면 물류비용도 절감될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에이치와이 클린 메탈로부터 공급받는 재활용 원료, 니켈, 코발트, 탄산, 리튬을 활용한 양극재로 글로벌, 어, 뭐 환경 규제에도 대응할 계획이다 얘기했는데, 에이치와이 클린 메탈이라는 게 이제 중국 기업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또 포스코 퓨처 M은, 어, 이 에이치와이 클린 메탈 및 에, 다른 데하고도 그 합작 투자가 되어 있는 거로 그렇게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은 공장 전경이고요. 요거는, 어, 물류 창고가 되겠습니다. 자동 창고가 되어 있다는 거. 자, 그러면은, 어, 기왕이면은 이제 상반기가 지났기 때문에 팔월 중순까지는 아무래도 그 상반기 실적들이 공시가 될 텐데, 에, 오늘 시점에는 일 분기를 분석할 수밖에 없습니다. 매출이 오십 퍼센트 증가했고요. 영업이익은 백구 점, 어, 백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실질적으로는 그 원가회계는 흑자인데 영업 적자입니다. 어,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율은 일 점 육 회전밖에 나오질 않습니다. 뭐 삼 일 만에 물건이 나간다는 거, 그거 뭐 제품은 그럴래는가 어떨는가 몰라도, 어, 그 제품만 그런 얘기겠죠. 어, 그 내용은 나중에 또 추가적으로 분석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제게 큰 힘이 되겠고요. 어, 계속 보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매출은 일 분기에 일조 원대를 달성해서 전년 동기 대비 오십팔 점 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은 십육 점 칠 퍼센트 증가했고요. 어, 매출원가가 더 증가했기 때문에 매출총이익률 떨어졌고, 어, 매출총이익 떨어졌고 총이익률은 이 점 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판매관리비가 사십 퍼센트 상승해서, 어, 그 영업이익은 백육십삼억 원으로서, 어, 전년 동기보다 삼십오 점 삼 퍼센트 하락한 것으로, 어, 그렇게 이제 원가회계는, 음, 결산이 됐습니다. 그러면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내용을, 어, 소개해 드리면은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는 칠천팔백억 원대로서 백삼 점 일 퍼센트가 크게 증가했습니다. 아, 매출 증가율보다 더블 이상 사십사 점 삼 퍼센트가 더 크게 증가했기 때문에 원재료 가격이 거의 폭등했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저는 일 차 추론을 해보겠어요. Throughput 금액 자체가 마이너스고 스루풋율은 십육 점 사 퍼센트, 마진율이 떨어졌습니다. 운영비용은 일 점 이 퍼센트밖에 증가를 안 해서 원가 절감을 한다고들 노력은 한 것으로 보입니다.
어, 생산성 일 이하면은 적자고요. 적자 십삼억 원입니다. 실질적으로는. 에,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백칠십칠억 원이 적은 수치로 어, 일 분기에는 실질적으로 적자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왜 적자냐? 재고의 증가가 이익의 증가로 원가회계는 결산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재고자산 내역을 보면은 어, 더블유씨에이아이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어, 중에서 그 제품은 한 이십억 원뿐이 증가를 안 했고 상품, 어, 감소했고 반제품도 감소했습니다만 재공품이 구백삼십육억 원이나 크게 증가했습니다. 어, 지금 뭐 공정관리를 잘한다고 아까 그렇게 돼 있는데 이게 뭐 때문에 이렇게 구백삼십육억 원이나 재공품이 적체돼 있냐? 아, 그러면 공정관리가 제대로 안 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해볼 수도 있죠. 그리고 이제 연료 및 재료로 돼 있는데 이제 원재료라고 할 수 있으면은 이게 이천이백칠십억 원이나 크게 증가했는데 요게 이제 결산할 때 좀 문제점으로 다가옵니다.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으로 봐서 재고자산의 변동 금액을 이천구백삼십이억 원으로 잡았는데 마이너스 표시는 재고가 늘었다는 얘기입니다. 어, 그리고 원재료 및 상품 매입액이 일조 원을 넘어섰어요. 백오십사 점 구 퍼센트나 증가를 했습니다. 어, 매출액도 증가하고 하니까는 그 원재료 및 그 상품 매입액도 크게 증가가 된 거겠죠. 어, 그래서 이 두 개를 합치면 그게 매출원가 재료비가 되는데 이게 이제 백사 점 사 퍼센트 증가했고 운영비용은 일 점 이 퍼센트뿐이 증가를 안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 그 운영비용에서 판매관리비를 뺀 것이 공장 가공비가 되겠는데 이 가공비가 총 제조비용에서 이십 퍼센트 비중을 차지합니다. 아, 십오 점 오 퍼센트나 떨어졌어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재료비가 이 십오 점 오 퍼센트 상승했다는 얘기는 에, 여기에서도 원재료 가격이 크게 상승했다라고 이 차 추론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투명성 검증 단계에서 피큐 총 제조비용이 이천억 원대나 되는데 이것은 생산재료비의 차이액과도 동일한 금액이고 이것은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의 차이액과도 동일한 금액입니다. 이 금액이 뭐냐 그러면 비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의 증가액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뜻하냐 그러면은 회사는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를 전체 재고자산으로 가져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까 원재료가 이천억 정도가 늘어났는데 재고의 증가는 이익의 증가가 원가 회계이기 때문에 이천억 원대의 성과 왜곡이 발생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금 흐름표 기준으로는 일치를 합니다. 아, 마지막에 이 작년도 일 분기에 이십팔억 팔천이백만 원 차이가 있는데 이것은 무형자산에서 재고자산으로 대체됐다고 합니다. 어, 무형자산이 재고자산으로 어떻게 대체될 수 있는 건지 상상해 보기가 좀 어렵네요. 운영비용이 있어서 인건비가 오백이십팔억 원이 집행이 돼서 이십일 점 오 퍼센트 증가했고 직원은 삼백십육 명이 증가했습니다. 인당 평균 임금이 구천만 원 선이 되겠습니다. 오 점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외주 가공비가 십팔 점 육 퍼센트 증가했고요. 어, 연료비는 이십 점 육 퍼센트가 그 내려갔습니다. 외주 가공비가 있다는 얘기는 백 퍼센트 다 아, 자신의 공정에서 생산을 못 해낸다, 아, 이런 얘기도 되겠죠. 어, 외주 가공이 많으면 많을수록, 어, 그 이 비용적인 측면에서는 그 이 원가 절감 이런 노력이 잘 맥히지 않을 겁니다. 어쨌든 에, 그래서 나온 그 지표들을 모아서 경영평가 지표라고 해서, 어, 보면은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이 일 분기에 일 점 육 회전인데 전년 동기보다 영 점 삼 회전 하락했어요. 그리고 스루풋율도 십육 점 사이 퍼센트나 하락을 했습니다. 이렇게 동일 방향으로 하락을 하면은 투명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웁니다. 그래도, 어, 투명하다 그래도, 어, 입증을 해야 되는데 원재료 매입 가격이 상승했던가, 아, 또 판매 가격이 하락했던 거 두 가지 모두, 어, 입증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자부채 레버리지율이 꽤 많이 상승을 했어요. 사십이 점 이 퍼센트로. 어, 이게 이제 레드 존에 이미 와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가 경영권 방어선인데 사십 퍼센트가 넘었기 때문에 지금 레드선에 와 있다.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투하자본 이익률은 제로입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거를 추-, 어, 논리의 그, 이 어떤 그 개발을 위해서 충분조건 논리라는 거로 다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만약에 재고 회전율 하락과 스루풋율 하락 순 방향이면은 투명회계 가정을 한다. 그러면 <coughs> 왜냐하면은 원재료 가격 상승과 판매 가격 하락, 가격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게 확인이 될 수 있는지가 아, 제일 궁금한 거죠. 그리고 필연적으로 존재할 다른 결과, 어, 회계 투명성을 위해서, 어, 그렇다면은 재고 회전율을 수량으로 산출해서, 어, 하면은 실제 그 수량상으로도, 어, 재고가 많이 늘었을 것이다. 아, 이렇게 해서 입증을 해야 될 거고요. 또 두, 추가적인 거로 <clears throat> 원재료 매입액 및 사용액을 검증할 재고 흐름 데이터 증거가 제시되어야 될 것입니다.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입고 금액, 출고 금액. 아까 그 뭐 계정 대체가 있었죠. 무형자산에서도 대체가 되는 게 있는데, 또 평가 손실 및 환입도 여기다가 표현을 해가지고 기말 재고가 얼마다 하는 거를 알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재고자산의 변동범위 기준은 더블유씨에이아이로 필히 표준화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에 해당 안 되기 때문에 투명회계 입증은 애저녁에 음, 좀 쉽지 않다. 아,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원재료 및 제품 가격 추이를 일반적으로 금감원 공시 의무사항으로 되어 있는데, 방위산업 아니면은 다들 그 공개를 하게 되어 있는데 이게 그냥 어떻게 이렇게 패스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가장 관심인 양극재 원료 및 판매 가격은 영업비밀로 비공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투명 입증은 검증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반대로 어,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어, 세워볼 수 있습니다. 어, 연말까지 매출액을 보면은 이 매출원가 자체도 이 갭이 있지만은 그대로 인정을 해가지고 어, 네 배 해빠오는 거예요. 일 분기 거니까. 그럼 한 오조 삼천억 하면은 어, 천오백사십팔억 원이 남는 거로 되어 있습니다. 아, 요게 이제 삼 분기까지 기준으로 해서 그 재고 관계는 그런데, 에, 이 사, 사분기까지, 아니, 그, 저 일 분기까지 그렇습니다만, 예, 사, 사분기까지 이 십칠 퍼센트 재고가 계속 증가한다고 보면은, 에, 천오백육십팔억 원의 이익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재고를 거꾸로 십칠 퍼센트 감소를 시킨다면 적자 오백삼십팔억 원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아, 일 분기 그 결산을 뭐 재공품이 아까 이천억 정도 늘어났죠. 원재료도 늘어나고, 아, 그러니까 실제 그 판매 이익에 의해서 영업이익이 일어났다기보다는 재고 자산의 증가로, 어, 영업이익이 난 것처럼 결산을 했다. 음, 이렇게 그 진단 분석 의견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Throughput 회계로 봐서는 실적 베이스로 하면은 한 사조 일천억 원 정도뿐이 안 나옵니다. 당연히 적자 사백육십억 정도가 예상이 되는데, 이것을 재고 회전율, 그렇게 제품이 잘 나가신다면은 재고 회전율을 올려라. 칠 점 오 회전까지. 그럼 십구 점 삼 퍼센트 더 노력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매출이 사조 팔천억만 되더라도 오조까지 안 나가도 된다는 얘기예요.
천사백이십구억 원의 영업이익을 낼 수 있다. 아, 저는 그렇게 주장합니다. 어, 거꾸로 그 이 생산 감소해서 재고를 안 늘린다고 한다면은 Throughput 회계에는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아, 계약했던 그 당시의 그 수준으로 나타날 겁니다. 그러면 계약 단가 차이가 단가 차이라고 보는 거죠. 이것을 납품 가격이라고 비유를 하는 겁니다. 어, Throughput 회계는 사백십만 원의 납품에도 충분히 돈 벌 길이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고, 원가 회계 기준은 오백삼십만 원에 팔아야 된다. 어, 물경 백이십만 원의 판매 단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석 결과로 봤을 때는 재고가 증가를 했죠. 그러면은 매출원가를 감소시켜 영업이익이 증가하게 돼 있고, 어, 그 다음에 판매가가 높게 나오게 돼 있습니다. 오백삼십만 원으로. 근데 Throughput 회계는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이익이 감소했죠. 실질적으로는 적자였습니다. 그리고 판매가는 원가회계보다 낮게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Throughput 회계가 해야 된다. 인플레이션 완화 효과도 있다. 음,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주가를 보면은, 어, 이 사십구만 오백 원으로서, 어, 이천이십이 년 말보다 무려 삼십일만 원이나 폭등을 했습니다. 장부가격 대비 천오백오십칠 퍼센트가 상승을 했는데요. 어, 이게, 에, 경영성과하고는 전혀 무관하게, 에, 그 쏠림 현상이라고 봅니다. 아, 묻지마 그 투자 같은 것 같은 성격인데, 이러다가 폭락을 해버리면은 어떻게 될지 걱정됩니다. 아, 또 그런 거를 염두에 둘 수 있는 것이 뭐 포스코홀딩스 지분율이나 국민연금인데, 외국인들이 그렇게 잘 나가는 기업이라면은, 아, 이 칠 점 칠 퍼센트 지금 지분 소유를 하고 있는데, 음, 더 많이 투자했을 거예요. 어, 뭔가 좀 이상한데 이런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포스코퓨처엠 상반기 실적이 또 나와보면은 분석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아, 이상 포스코퓨처엠 일 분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을 하고, 어, 연말까지 매출을 예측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